완전 프라이빗한 마음속 이야기. 월 얼마? 발열도시락 신기하네요. 아침부터 땀 제대로 뺐습니다. 오랜만에 야침에서 한번 자보겠네. 자, 그리고 새로 장만한 침낭입니다. 침낭이 아주 두꺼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핑크 이불 하나 챙겨가지고 침낭 안에 넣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응. 제 남자는 핑크지. 여기 넣어놓을게.
여기에 뭐 더 담을 것, 여기다가 이불을 담으면 되겠다.
입은 거기 담고 이제.
아깝다. 가방에다 이불만 넣어가는. 오늘 좀 멀리 갑니다. 그동안 영상에서는 한 번도 노출되지 않았던 새로운 장소입니다. 먼 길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달려볼게요.
이어서 240m 앞 좌회전입니다.
호두과자 따뜻한가요? 예, 4,000원짜리 하나 주세요.
오늘 점심은 호두과자입니다. 휴게소 하면 호두과자지. 예. 따뜻하냐고 물어봤더니 갓 탄 걸 주셨어요. 아주 따뜻합니다. 와, 여기 너무 좋네요. 이곳은 처음은 아니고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저희 케이수환 채널 매니저님들하고 같이 한번 캠핑을 온 적이 있어요. 아, 그때랑 또 느낌이 완전 또 사뭇 다르네요. 그때는 주말에 와가지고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오늘은 평일이라 한산해요. 거의 사람들이 없고요. 그리고 또 겨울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없겠죠. 와, 너무 좋습니다. 이 앞에 아주 넓은 강이 쫙 펼쳐져 있고요. 이 포인트 딱 좋네요. 여기 텐트 피칭하고 차량은 바로 옆에, 여기서 짐 꺼내서 안쪽으로 조금 들어와서 피칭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차량 뒤쪽에다가 하면 되긴 하겠지만 뒤쪽에 이렇게 뻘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조금 뽀송뽀송한 땅으로 이동해서 피칭하면 될 것 같습니다. 커브를 잘 틀면 후진으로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틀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완전 나만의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입니다. Good good.
혹시라도 이 폭이 이 바로 뒤쪽에는 조그마한 연못이 있거든요. 피칭해보고 만약에 조금 좁으면 바로 옆쪽에 조금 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움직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 복장에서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날씨 따뜻합니다. 마치 봄이 멀지 않은 양 아주 햇살이 포근해요. 봄이야 뭐야. 와, 여기 진짜 완전 그림 같은 곳입니다. 야, 멀리 온 보람이 있어요. 뷰, 와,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너무 좋아가지고 촬영이고 뭐고 그냥 카메라 접어버리고 편안하게 그냥 멍만 때리고 가고 싶네요. 아, 그 정도로 끝내줍니다. 그래도 촬영 안 하고 가면 좀 서운하겠죠? 열심히 담아갈게요. 땅이 많이 녹아가지고 이런 그냥 젓가락 팩으로도 될 것 같아요. 들어가요, 들어가. 지금 긴 팩들은 장박지에 가 있다 보니까 뭐 이럴 때 젓가락 팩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와, 난로를 일단 차에서 꺼내긴 했는데 굳이 난로를 켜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따뜻합니다. 나중에 밤에 많이 추우면 켜면 될 것 같습니다. 때로 한쪽에 밀어놨다가 아니지, 그래도 꺼내놓자. 밤에는 춥겠지 아무리 그래도. 오늘은 경량 테이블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평소 영상에서는 얘기 안 했던 좀 마음속 이야기 요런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2023년도 한 해가 바뀌었잖아요. 그죠? 작년에 제가 이제 계획했던 것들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한 것들도 좀 이야기를 하고 2023년도에도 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일부 좀 얘기를 할 만한 부분들은 또 얘기를 드리고, 좀 오래된 이제 구독자님들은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개인적인 그런 얘기 한번 쫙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오다 가다 view 보게 되네요. 여기는 얼음이 얼어 있긴 한데, 저 뭐야? 물고기가 꽤 큰데? 야, 붕어 같네요, 붕어. 피칭 다 끝났으니까 물론 뭐 밥을 먹어도 되지만 아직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아요. 시간도 아직 해가 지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맥주 한 잔, 오징어 석쇠구이. 살짝 구워 먹을까? 깨끗하나? 뜨거라.
아까 제가 2023년도 새로운 이제 한 해를 시작하면서 작년을 한번 뒤돌아보는 그런 얘기를 한번 한다고 그랬는데, 작년 이맘때쯤 제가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면서 신년 계획을 세웠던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때 좀 남다르게 한 해를 준비했었죠. 예. 한번 되짚어 보면 여러 가지 목표 같은 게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고마운 구독자님들께 작은 선물 같은 걸 드리고 싶었거든요. 타월도 제작을 하고, 그리고 뭐 자그마한 선물들 몇 가지 좀 넣어 가지고 세트 박스 같은 걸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 이제 보내드렸죠. 처음에는 특정 몇몇 분만 보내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인지하고 있는 대부분의 구독자님들한테 다 보내드리지 않았을까. 물론 보내드려야 되는데 또 못 보내드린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너무 또 죄송한 마음도 있고요. 이 선물이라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공개된 상황에서 선물한다는 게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구분이 되니까 이제 부담도 좀 많았죠. 그래도 큰 의미로는 진심으로 케이수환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좀 이해할 것이라는 생각으로 작년에 또 그렇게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또 작년에 이제 계획했던 것 중에 하나가 좀 어딘가에 후원을 좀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대단한 후원은 아니고요. 예, 아주 미약하지만 꾸준하게 좀 후원을 하려는 그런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 계속 후원을 계속 했었고, 올해도 이제 계속 해야죠. 예, 그리고 우중 캠핑, 원 없이 우중 캠핑을 한번 해보자. 작년에 원 없이 우중 캠핑 했죠. 그리고 100만 조회수 한번 달성해보자. 100만 조회수 찍었잖아요. 영상 한 편이 지금은 한 150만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그동안 이렇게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저의 생각들을 많이 얘기를 했는데, 뭐 어떤 분들은 이 유튜브라는 이 공간 자체가 마치 불로소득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정말 웬만한 직장 생활보다 웬만한 사업만큼 힘든 게 유튜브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상업적인 유튜버다 이렇게 컨텐츠도 하나 만든 게 있고, 나름대로 저의 삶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기반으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유튜버로서의 사이클을 한 3년, 4년 정도 도니까 한계 같은 게 좀 느껴지고 막 힘들더라고요. 힘을 한번 내보자. 다시 한번 또 마음을 또 다졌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작년은. 그런 목표도 세웠어요. 가장이잖아요. 그냥 띵가띵가 놀고 먹고 캠핑만 다니는 사람인 것 같지만 아닙니다. 나름대로 이제 가장으로서 현실적인 그런 목표도 또 세웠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2014년부터 사업자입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고요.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도 그중 하나인 거고요. 여러 가지 하고 있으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 가장이죠. 작년에 그런 목표도 세웠죠. 월 얼마, 최고 얼마 한번 찍어보겠다. 정확한 액수를 좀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조금 과할 수 있는 목표치를 한번 세워봤어요, 작년에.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예? 제가 누굽니까? 야? 야? 그냥 겉으로 볼 때는 그냥 동네 아저씨 같지만 이 케이수환이 또 뭐 마음먹으면 장난 아니거든요. 실제로 또 만나보면 케이수환 카리스마 쩝니다, 완전. 잘 얘기가 이렇게 가다 약간 요렇게 가는 느낌도 좀 있는데 어쨌든 예, 목표 달성했습니다. 올해도 많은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예, 유튜버로서도 조금 더 성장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으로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그런 목표들도 있고, 오늘 솔캠 하면서 찬찬히 한번 생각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케이수환 이 카페가 있잖아요. 이 카페가 이제 한 3년 정도 됐어요. 3년 동안 되게 알차게 카페가 이제 돌아가긴 했는데 새로운 회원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이 사이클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 오픈된 또 카페 공간으로 만들 계획은 없고요. 지금 현 체제로 가면서 또 뭔가 새로운 의미를 좀 부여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페가 약간 루즈한 그런 상황이긴 한데 뭐 크게 걱정하진 않습니다. 뭐 잘 될 거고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인스타그램이 예전에 만든 인스타그램이 있는데 정확한 컨셉이나 방향 없이 개설하다 보니까 방치되어 있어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이 한 1년 전부터 계속 있었는데 아마도 다시 계정을 좀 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존 케이수환 인스타그램은 좀 사라질 수 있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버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인플루언서이기도 한데 이제 방향성을 좀 잡고 아무래도 좀 리프레시 해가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해서 많은 계획도 세우고 그럴 것 같은데 정말 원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 됐으면 좋겠고요. 좋은 일 가득한 한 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올 한 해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짠!
오늘 저녁 좀 독특한 거 가지고 왔습니다. 그동안 요런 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비화식으로 된 발열 도시락입니다. 네, 아시는 분이 얼마 전에 주셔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뽀글뽀글 뽀글면 설명서 살짝 한번 보고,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막 연기가 막 풀풀풀 올라오고 이런 거, 그죠? 처음 먹어보는 건데 과연 어떨지. 그냥 안에는 그냥 라면이 하나 들어있어요. 뽀글면 PC방에서 많이 끓여 먹는 제품 같기도 하고, PC방 라면의 대명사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냥 넣고, 열어봐야 되겠다. 요게 발열팩인가 봅니다. 신기. 식품 가열용 발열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느낌은 핫팩 같기도 하고요. 이거를 뜯어서, 진짜 무슨 핫팩 같아요. 핫팩. 요걸 뜯어서 여기다가 넣고 라면을 넣고 물이 필요하겠군요. 일단은 라면에다가 물을 붓고, 지금 바로 넣어도 되나? 물을 부어야지. 부어야지. 넣어야지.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동그랗게 이렇게 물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여기다가 물을 넣으면 발열팩이 가열이 돼 가지고 끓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붓겠습니다. 얼마나 부으면 되지? 이 정도? 과연 끓을까요? 그리고 뚜껑을 닫는다. 과연 맞나? 이렇게 하는 게? 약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려 주시면 맛있는 뽀글면이 완성된답니다. 소리 났어요. 끓어, 끓어. 이야, 끓는 소리 납니다. 아래쪽은 만지니까 뜨겁네요. 8분에서 10분이라고 했으니까 5분까지 했네요.
라면 냄새가 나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김이 퍽퍽 기차처럼 막 뿜어 올라야 되는 거 아닌가? 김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안에 좀 습도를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살짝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연기 난다, 연기. 풀어줄까? 와, 풀어주겠습니다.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야, 발열 도시락 신기하네요. 발열팩 하나로 이렇게 끓일 수 있다는 거 신기합니다, 진짜. 자, 이제 소리는 거의 안 납니다. 연기는 계속 나고 있는데 시간이 한 8분 정도 경과한 것 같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어, 뜨거워. 보니까 충분히 라면이 퍼진 것 같습니다. 제대로 끓이면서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발열 도시락으로 끓인 이 라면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많이 끓였나? 조금 퍼진 것 같습니다. 조금 퍼진 것 같네. 그래도 맛있어요. <clears throat> 다 먹었어요. 밥을 조금 말아 먹고 싶은데 햇반, 데운 햇반은 아닌데 그냥 넣으면 되려나? 햇반 조금만 한번 먹어봐요. 뭐 데우면 되긴 하겠지만 그냥 귀찮아서 그냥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닫으면 끓으려나? <laughs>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한번 닫아볼게요.
딱딱하게 마른 식은 밥 말아먹는 그런 느낌. 예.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뭐 온전하게 발열 도시락에 대한 감성을 한번 느껴보려고 뭐 딴 거 준비 안 했습니다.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이 라면 발열 도시락, 예, 요걸로 해결하겠습니다. 예. 와, 여기 비행기가 엄청나게 지나다니네요. 아유, 낮에는 안 그렇더니 퇴근하나?